빵빠라빵빵. 빵구들 안녕하세요. 이번에 크리스마스 에그가 새로 나온다는 소식 들었나요? 이번에 크리스마스 업데이트에서 크리스마스 에그가 나온다고 합니다. 아니, 그렇다면 크리스마스 에그에서 나오는 이 흰술록을 또 얻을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지는 않고요. 아마도 예전에 나온 이 크리스마스 에그가 아니고 새로운 크리스마스 에그가 나올 것 같은데요. 입양에서 올린 영상들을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크리스마스 맵도 이렇게 살짝 공개가 됐어요. 요거 보시면은 요 건물은 아마 출석 보상 그 캘린더일 것 같고요. 그리고 저쪽 너머에 상점처럼 보이는 공간도 보입니다. 어우, 그리고 산타랑 어? 산타 여친인가요? 이렇게 녹색의 산타복을 입고 있는 여자 산타인가요? 어우, 산타 할아버지 여친 생겼나봐요. 아우, 너무 부럽다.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뭔가 포털 같은 것도 보이고요. 그리고 산타 썰매에 이렇게 숫자가 나와 있는데 어, 뭔가 새로운 미니게임을 하는 뭐 그런 소품이 아닐까 싶고요. 요즘에 입양이 이렇게 포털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이 포털을 타고선 어떤 신기한 공간으로 이동을 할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겨울이면 항상 찾아오는 이 스케이트장이 있죠. 어, 근데 스케이트장은 너무 네, 자주 봐가지고 약간 좀 식상하긴 해요. 어, 그리고 보시면은 여 이쪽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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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새로운 펫으로 보여지거든요. 정확한 모습은 잘 모르겠는데 네, 이번에 나오는 크리스마스 펫 중에 한 마리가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이거는 메인 건물인 것 같아요. 오, 이 건물에 들어오니까 오이? 공포스러운 분위기의 눈사람은 뭔가요? 이 귀요미 눈사람의 아빠 눈사람인가? 자, 이 눈사람은 상당히 귀여운데 지금 영상에서 보는 이 눈사람은 분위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긴 손톱과 그 다음에 뾰족한 당근코를 갖고 있네요. 어, 지금 이거 미니게임인 것 같은데 어, 유저가 이 검으로 이 눈사람을 물리치는 네, 그런 미니게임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오, 외주를 타고 가는 어떤 맵도 있고 뭔가 스피디하게 전개가 되는 새로운 미니게임이 이번에 나오나봐요. 야, 입양에서 올린 포스팅을 보면요, 네, 악몽 같은 미래의 크리스마스. 아, 요게 미래의 크리스마스 그 모습인가봐요. 그래서 이 빌런으로부터 이 크리스마스를 지켜야 되는 네, 그런 스토리인 것 같아요. 아, 여기 나와 있네. 흥미롭고 새로운 스토리 게임에서 산타가 프로스토클로 퓨리로부터 어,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하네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소식인데요. 자, 독점 크리스마스 퓨처 에그를 획득할 기회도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크리스마스 퓨처 에그라고 하거든요. 네, 요 크리스마스 에그는 아니지만 뭔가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네, 새로운 크리스마스 에그가 나올 것 같아요. 요 크리스마스 에그 꺼낸 김에 한번 부화도 시켜볼게요. 자, 쓰리쓰리 나와라 흰술록! 음, 네, 울새가 나왔습니다. 울새 들어가렴. 이번 크리스마스 업데이트는 아마도 다음 주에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우리는 설레이는 마음으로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기다리면서 우리 친구들 빵바!